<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에, 은혜의 말씀을 나눌 제목은 새벽기도입니다. 새벽기도. 에, 성경 말씀은 시편 오 장, 음, 오, 시편 오 편 삼 절을 제가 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또 한번 또 다음 구절은요. 시편 사십육 편 오 절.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또 시편 오십칠 편 팔 절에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랬습니다. 또 시편 팔십팔 편 십삼 절은 여호와여 오직 주께 내가 부르짖어 싸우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달하리이다 그랬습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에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음이니이다. 아멘. 네, 이렇게 이제 구약에서 새벽 기도의 예를 들었습니다. 또 어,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귀신 들린 사람도 어, 쫓아주고 또 시몬 장모 열병 걸린 사람을 그 손을 잡아 일으켜서 병이 떠나가게 만들어서 그 장모가 예수님 수종을 들게 했고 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이를 모두 다 쫓아주고 낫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예수님께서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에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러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이죠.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렇게 새벽 기도를 꼭 하셔서 어, 우리도 예수님의 <clears throat> 본을 받아 새벽 기도를 해서 음, 능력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 없이 어, 우리가 어, 목사님이나 성도들이 병자 어, 안수해서 귀신 들린 자를 쫓는다는 것은 참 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에 열정을 다해야겠습니다. 특히 새벽 기도는 힘을 더 받습니다.
한국에서 새벽기도를 최초로 시작한 분은 길선주 장로님이었습니다. 길선주 장로님은 천구백칠 년 일월 초 평양에서 부흥운동이 시작된 후에 그 열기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린 것이 일월 십삼일 주일 오후 장대현 교회 집회였고, 이 집회를 인도한 인물은 평양신학교 졸업반 길선주였다고 합니다. 당시 길선주 장로는 성도의 생활규범과 성도의 역사와 임재하심, 또 회개와 구원의 섭리에 대한 주제로 설교를 했는데, 설교와 기도를 통해 모든 교인들은 자신들이 죄인임을 자각하고 고백해서 마침내 성령의 임재하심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길선주 장로는 본래 천문에 들어가서 산, 산신차력 주문, 또 옥경의 삼, 삼령 주문을 배워서 이십삼 세 때, 어, 이미 신차력, 또 약차력 이런 걸 통달한 그, 어, 초인간적인 사회적인, 음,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천팔백구십육 년에 스물여덟 살 때 기독교, 어, 신자가 된 뒤로부터는 이 초인간적인 힘을, 에, 경험으로 바탕으로 종교적 체험이 기독교의 성령 강림 은사를 받는데 큰 밑천이 되었다고 합니다. 음, 그는 또 천구백오 년에, 에, 오 년부터 동료 박칠옥과 함께, 에, 처음으로 새벽교회, 새벽 기, 교회 기도회를 시작했고, 천구백육 년에, 에, 에, 원산에서 하다가 팔월에 원산에서 하다 평양에 와서 일주일간 부흥 집회를 인도할 때 누구보다 빨리 성령을 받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천구백칠 년 장대현 교회를 비롯한 평양시내, 예, 네 개 교회와 각 기독교 학교의 부흥 집회에 성령의 불을 지르게 됐습니다. 이러한 열기 속에서 천구백칠 년, 예, 유월 장로교 평양신학교가 길선주를 비롯한 서경조, 한진석, 송인서, 양백, 양전백, 박, 방기창, 이기풍 등 일곱 명의 졸업생을 배출해서 길선주는 한국 초유의 부흥사로서 등장하게 됐고, 부흥운동은 서울, 음, 서울 또 의주, 만주까지, 신의주, 만주까지 번져나가서, 음, 적극적인 운동으로 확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길선주 장로께서는 이 년 동안 새벽 기도를 통해서 큰 능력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여러분도 다 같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큰 능력을 받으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 길선주 장로님이 새벽기도를 통해서 한 업적을 보면은 한국교회 새벽기도 전통을 수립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길선주는 천구백칠 년 일월 십삼일 주일 오후 장대인 교회 집회에서 설교를 했는데 평양신학 교수로 있던 <clears throat> 리 선교사의, 외국의 리 선교사의 기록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연출로 집회를 잘 이끌어 나갔다고 합니다. 길 장로는 끈 하나를 가져오라고 해서 자기 허리에 묶고 회중석에 있던 남자, 힘 좋은 남자 교인 한 사람을 불러내서 끈을 뒤에서 꼭 잡으라고 해놓고, 그리고 강단 저쪽에 길 장로한테 오라고 손짓하는 <clears throat> 하고 있는 음, 길, 길 장로는 요 몸에 오랏줄을 맸죠. 그리고 저 앞에서 어, 빨리 오라고 손짓하는 맥큐 선교사에게 가려고 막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설명하기를 이는 죄인이 쇠사슬을 끊고 하나님께 가려는 것과 같다고. 이렇게 힘들다 이게. 막 끌고. 그리고는 힘을 다해서 몸을 끌어당기는데 기, 힘쓰는 것이 죄책감에 사로잡혀 굉장히 괴로워하는 사람 같았다고 합니다. 계속 힘을 쓰자 마침내는 허리에 매여 있던 줄이 끊어지고 길장로는 어, 앞에 있는 맥큐 선교사 쪽으로 강단을 가로질러 막 달려나가서 어, 거기까지 뛰어가서 어, 둘은 팔을 벌려 얼싸안았다고 합니다. 숨을 죽이며 강단 위에서 벌어지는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회중들이 그 순간에 울음을 터뜨리면서 마룻바닥에 쓰러졌고 그 중에 여러 명이 죄를 자백하게 돼서 어, 놀랐다고 그러고 또 손을 들고 막 일어섰다고 합니다. 강단 위에서 전개된 한국인 장로와 미국인 선교사의 포옹 장면이 단순히 죄로부터 해방을 상징하는 것만은 아니었고 음, 둘의 포옹이 한국 교인과 외국인 선교사 사이에 있었던 갈등과 장벽을 무너뜨리면서 화해의 장면을 연출했던 것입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선교사들 가운데 민족적 문화적 우월감에 사로잡혀 당시 한국의 미개한 음, 그러한 음, 수준의 한국인들을 야만시하고 또 한국 문화와 전통을 미개한 것으로 보는 이들도 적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선교사들은 서구 특히 미국식 기독교 문화를 우리 땅에 이식하려고 완벽히 이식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때 새벽기도의 음, 참석은 말씀을 통해서 그날 주시는 우리는 만나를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새벽기도에서 주시는 말씀을 먹고 우리는 잘 소화해서 영적인 영양분을 만들어 영체를 튼튼히 해야 하며 아울러 우리의 삶에 빛이 나타날 수 있는 만나를 먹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어, 성도 때 약 오 년 동안 택시를 타고 어, 새벽 교회를 달려갔습니다. 어, 거의 돈 만 원씩 돈을 내야 교회까지 이 택시비가 들어갔는데 하루도 안 빠지고 오 년간 나가서 한 시간 동안 그 새벽 기도 전에 한 시간 동안 중창단 그 일곱 명인가 그 배열에 서서 찬, 찬양을 부르고 찬송을 부르고 어, 주님께 찬양을 중창단으로 바쳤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고 그런 열정이 있는 공로를 보셨는지 하나님께서 저를 종으로 어, 부르신 것 같습니다. 각 교회마다 새벽 기도의 설교가 줄기차던 우리 한국교회가 또 옛날에는 시골에는 종이 있어서 새벽종만 치면은 교회로 달려나갔고 또 못 나가는 사람은 집에서 새벽 종소리를 듣고 기도를 하고 이랬는데 최근에는 그 종마저 없어졌고 또 <clears throat> 근간에 들어서 이천십구 년에 들어서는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새벽 기도의 불씨가 완전히 꺼지다시피 했고 주일 예배마저 시들어가고 어, 비대면 예배라 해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새벽 기도를 살려야 될까 고민해야 될 입장입니다. 예배의 회복과 또 새벽 기도의 회복을 우리는 기도해야겠습니다. 어, 우리가 새벽 기도에서 영적 만나를 먹고 살아가야 될 그러한, 그러한 성도들이기 때문입니다. 예, 새벽 기도는 우리에게 힘을 주고 또 우리에게 영적 역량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영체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예, 우리는 비대면 예배를 해서 성도들은 집에서 새벽에 일어나 영상 유튜브를 틀어놓고 새벽 기도회를 혼자서라도 영적으로 진지하게 교회 주님 앞에 나가서 어, 어, 예배 보는 것 마냥 열렬한 어, 기도를 하면서 또 목사님 설교를 듣고 우리가 살아가는 습관을 길러야 되고 또 이제 코로나십구가 어느 정도 멈추면은 반드시 새벽 기도 빠지지 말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또 주일 예배, 또 매일 예배 이렇게 우리 나가다시피 했는데 저는 매일 예배 새벽 기도를 오 년 동안 나가서 어, 중창단에서 한 시간씩 찬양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라도 새벽에 일어나서 집에, 예, 교회 못 간다면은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또 어, 말씀의 양식을 먹고 기도를 한 시간 이상 몰입해서 그날그날 주님의 뜻을 받아 살아가시는 성도가 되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 네, 교회를 못 나가시는 분들, 또 비대면 얘기하시는 분들, 어, 자기 담임 목사의 설교, 어, 어, 유튜브 설교라도 꼭 듣고 빠지지 않고 허, 하면서 마음은 성전에 가 있고 주님 앞에 가 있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 같이 새벽 기도를 어, 만나서 열심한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정성된 기도를 올려드리면서 어, 영적 새로운 영양분의 영체를 받아먹는 그러한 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어, 제가 새벽 기도가 너무나 없어지고 너무나 슬퍼서 새벽 기도를 합시다라는 시를 하나 지었는데 이 시를 읽고 어, 오늘 설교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제가 새벽 기도를 합시다를 시로 낭독하겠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기도가 어디로 갔나요? 새벽을 울리는 기도가 어디로 갔나요? 새벽의 기도를 잊으셨나요? 왜, 왜, 왜? 날마다 기다리시는 주님은 울고 계시네. 너희가 울면서 기도를 간절히 할 때보다 주님은 더더욱 너희를 기다리며 오신답니다. 아기가 엄마를 부르는 그 기도를 원해요. 눈동자 맞추고 속삭이는 그 기도를 원해요. 춤추며 재롱 떠는 기도를 잊지 마세요. 기도는 돈 주고 살 수 없는 우리의 무기요. 우리의 평화와 행복은 기도에서 오는 것. 진정한 축복은 믿음의 기도로 받는 것. 꺼진 가슴에 믿음의 기도불을 다시 지피고 기도줄 천국에 잘 꽂아 힘을 얻어서 오순절 다락방 성령의 불꽃 다시 피워 떼귀신 들리고 병들어 죽어가는 자를 살립시다. 우리 모두 새벽기도 회복합시다. 하늘 보좌에서 흐르는 생명수 마시고 기도로 열매 맺어 만국을 치료합시다. 오 사랑의 주님, 당신을 진정 사랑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설교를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